네, 이곳은 센타라 카론 리조트 입구입니다. 자, 센타라 카론 리조트는 카론비치 상권 중심에 있죠. 그래서 카론비치 입구에는 다양한 레스토랑이 위치합니다. 자, 이쪽에는 비교적 저렴한 게스트하우스들이 몰려 있는데요. 1층에는 서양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바나 레스토랑이 있고요. 또 과일 가게도 이렇게 입구에 있습니다. 환전소가 있고요. 자, 앞은 환전소입니다. 자, 환전소고 과일 가게가 있네요. 망고도 있고 망고스틴도 있고요. 수박, 용과, 파인애플 등등이 위치합니다. 자, 이쪽 주변에는 여행사도 있고요. 마사지샵, 그리고 잡화점 등등이 있습니다. 자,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코끼리 바지 판매하는, 자, 태국 비교적 저렴한 옷을 판매하는 의류점도 있습니다. 자, 마사지 샵들이 있고요. 여긴 또 세탁소가 있네요. Laundry 서비스 해가지고요. 1kg에 50바트입니다. 세탁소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림질까지 해주면 1kg에 70바트입니다. 다림질까지 해주면 1kg에 70바트, 세탁만 하면 1kg에 50바트이고요. 자, 왼쪽에 타투점이 있고 마사지샵 등이 있습니다. 자, 여기 좀만 나가면 대로변에는 편의점이 있죠. 편의점이 있고 은행도 있고 약국, 마사지샵, 다양한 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텔 위치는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매우 편리하기 때문에 이러한 센타라 카론 리조트의 이점을 아는 사람들이 센타라 카론 리조트를 고집하는 경우가 많죠. 호텔비가 비교적 저렴하고 자연환경 좋고 주변에 상가가 발달되어 있어서 호텔 생활하기가 매우 좋기 때문에 이쪽을, 자, 여기 센타라 카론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곳곳에는 레스토랑들이 있고요. 그리고 마사지샵, 요 뒤쪽에도 상가가 발달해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로컬 레스토랑, 바가 있죠. 그리고 여행자들이 필요하는 샵들이 있습니다. 자, 피자 가게도 있는데요. 피자, 스파게티 해가지고요. 이탈리안 요리를 찾는 여행객들을 위한 레스토랑도 있습니다.
자, 지금 입구에서 좀 더 나와 봤는데요. 이쪽에는 또 바와 레스토랑들이 또 있습니다. 자, 여기도 역시 로컬 레스토랑, 마사지 샵, 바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텔 주변에는 환전소, 세탁소, 미니마트, 로컬 레스토랑, 마사지 샵이 다수 있고요. 대로변으로 나가면은 편의점이 두세 곳이 있기 때문에 편의점을 이용하기 좋습니다. 자, 이제 저는 센타라 카론 리조트 입구를 지나서 로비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센타라 카론 리조트 앞의 모습이고요. 자, 왼쪽에는 마사지 샵이 있는데 1시간에 300바트입니다. 자, 여기도 다양한 레스토랑 샵들이 있고요. 자, 아쉬운 것은 센타라 카론 리조트가 아마 7월 중순경인가요? 네, renovation을 시작하죠. 그래서 renovation 시작하면은 좀 한동안 이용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주 멋진 리조트인데요. 자, 센타라 카론 리조트 main wing입니다. 자, 이곳에는 로비가 있죠. 센타라 카론 리조트는 부지가 아주 넓습니다. 상당히 큰 리조트죠. 그래서 풀 빌라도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룸 타입이 있기 때문에 여행자들이 룸을 고르기도 좋습니다. 또한 수영장도 크고요. 시설도 다양히 있죠. 저렴한 호텔인데도 불구하고 시설이 다양합니다. 자, 로비로 이동해 보겠는데요. 자, 입구의 모습이고요. 로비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모든 차는 여기에서 멈춥니다. 그래서 공항 픽업 또는 투어 픽업 차량들에서 멈춰서요. 네. 자, 승객들을 실어 나르죠. 자, 로비 앞의 모습이고요. 자, 이 계단을 12세대 계단 올라가면은 바로 로비입니다. 자, 바로 앞에 정면에는 프론트 데스크가 있고요.
자, 프론트 데스크의 모습입니다. 자, 이곳에서 체크인, 체크아웃을 하게 되고요. 자, 라운지는 이곳입니다. 자, 여기 앉아 계시면 공항 픽업 차량이나 투어 픽업 차량 운전사들이 와서 이름을 부르죠. 그러면 손 들고 나가시면 됩니다. 아주 시원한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라운지입니다. 여기 가만히 앉아 계시면 졸릴 겁니다. 이 바닷바람이 워낙 시원해 가지고요. 또 이렇게 멋진 분위기를 가진 의자들이 있죠. 아주 멋진 리조트입니다. 가사가. 자, 이쪽에도 멋진 의자가 있고요. 자, 룸으로 들어가는 복도고요. 로비의 모습입니다.